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지개 한번 크게 펴주십시오. 크게. 표정이 면접 들어오는 표정이 아닌데요. <laughs> 그렇다고 제가 깍꿍할 수도 없고, 제가 개구리 하면 뒷다리 한번 해, 해주실래요? 자, 개구리! 예, 편하게 들읍시다. 편하게. 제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 할 시간이 없고요. 없고, 제가 빨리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커피를 워낙 좋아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그림. 두 사람 싸우는 것 같아요. 예. 이혼 일보 직전 같죠? 기업체, 기업체가 요구하는 거하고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거하고 너무 차이가 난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백열등. 백열등의 몇 퍼센트가 빛을 내는데 사용되겠습니까? 대충. 대충이라도 몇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 열만 내는 거예요. 열만. 그죠? 그러니까 지금 현상이 보면은 기업체가 원하는 거하고 여러분이 그 지향하는 거하고 달라도 너무 다르다. 달라도 너무 다르다. 그래서 기왕에 이 대표님이 말씀 다 하셨지만은 정말 스펙이라는 게 이제는 점점, 점점 더, 어, 그 효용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걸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요. 해서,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러한 어떤 그 잣대에서 과감히 좀 벗어나시라 이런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기준 자체를 완전히 무시하는 거 아니죠. 당연히 아니지만은 그래도 삼천육백에 너무 목, 목을 매지 마라. 예, 삼천육백이 뭔지 아시죠? 예, 학점 사 점 영, 토익 구백에 너무 목 매지 마라. 그거 말고도, 그거 말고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너무 많다 해서, 어, 일 등서부터, 어, 꼴등까지 쫙 세워놓고, 옛날에는 그랬어요. 옛날에는 저, 어, 정점에 해도 쫙 해가지고 오케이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다. 성적순이 아니니까 절대 거기에 대해서 너무 초조해하거나, 어, 불안해하거나 하지 말고 새로운 어떤, 어, 인식을 갖도록 하자 해서 아주 간단하게, 간단하게 상징적으로 회사에서 요구하는 거 육백팔십육, 예, 지원자 목표 칠백팔십육, 그 정도의 차이가 있으니까, 갭이 있으니까 그 갭을, 어, 어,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가자 해서 저는 이 대표님하고 좀 다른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물론 동아리라든가, 어, 주변에 자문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당연히 그걸 받아야 됩니다. 예, 얼마나 답답하고 저, 그 하시겠어요. 당연히 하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전략을 세우려 하시면은 unlearning 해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를 의도적으로 다 잊어버려라. 왜냐하면은 얼마 전에 하나은행 그 저 인사부 부행장하고 그 저녁 같이 먹다가 기가 막힌 이야기. 똑같은 이야기 하도 됩니다. 똑같은 이야기. 무지개 이론 이야기, 무지개 이론을 면접에 들어와서 한 몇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답니다. 같은 내용을. 그래서 면접이 끝나고 나서 물어봤대. 쟤들 왜 저래? 한번 알아봐.
같은 대학교 같은 동아리 출신이에요. 일 년 전에 선배가 와가지고 이야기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야기 해야 돼. 남의 이야기 가지고 한단 말이에요. 남의 이야기를. 그러니까 남의 이야기도요. 뭐가 중요한데 다 압니다. 여러분들 앞에 앉아서 여기 저 실무자들 오시지만은 다 압니다. 예, 다 고개 끄덕끄덕하고 오케이 미소 짓고 해도 여러분들 하신 말씀이 그전 사람이 했다, 내지는 인터넷에 떠돈다, 아니면 책에 나온 이야기다 다 알고 있으니까 나만의 이야기를 가지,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은 unlearning 해라. Unlearning 해라. 그래서 여, 여태껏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취업에 대한 그러한 정보라든가 이런 데 대해서는 의도적으로 잊어버려라. 새롭게 나만의 불안하지만은, 불안하고 초조하지만은 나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전략을 다시 세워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최적화. 그냥 무조건 막 뿌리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대부분 보면은 제가 사 년째 지금 이 취업 지도를 하고 있는데 보면은 대부분 안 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뭐냐면은 아, 어떻게 하다 보면 되겠지. 지금 하반기 채용이 내일 모레입니다. 지금 여기가 꽉 차야 돼요. 그죠? 예, 현실적으로 방학이고 뭐가 간에 소용없어. 어, 시험을 봐야 되는데 여기 저, 저, 이 복도에 다 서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근데 없지 않습니까? 여기 아주 한량하게 이렇게 되는데 그 정도로까지 자꾸, 자꾸 이렇게 남들 따라가는 겁니다. 그냥 어떻게 하다 보면 되겠지. 그러니까 나만의 전략을 세워줘야 되는데 해서 이제는 최적화. 내가 가고 싶어하는 회사를 몇 개만 정해라. 금융권 다섯 개, 대기업 다섯 개, 아니면 열 개, 열 개 정해가지고 그 기업체에 대해서 데이터베이스, 아까 이 대표님 말씀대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해서 그 기업체에 대해서 그 사람보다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제대로 쓸 수가 있고 면접에 제대로 임, 그 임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예. 그 다음, 어, 기웃거리지 않을 자신 있는지, 예, 남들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자꾸 하다 보면은 정말로 무기화시킬 수 있는 자신만의 전략을 잊어버려, 흔들립니다. 초점이 흐려져 버려. 어, 그래서, 어, 기웃거리지 말고 나만의 어떤 그걸 갈 수 있도록 하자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 저, 저 밑에 사진, 저 꼬마 혹시 누군지 아세요? 모르죠. 제, 제 손녀딸이니까 모르시죠. 이 년을 살아주면요, 지 마음대로 막 그냥 팔을 이렇게 올렸다가 다리를 이렇게 올렸다가 생 난리를 치는 겁니다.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면접관한테 자기소개서에 그 내용을 아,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여러분들 앞에 있는 면접관은 절대 아닙니다. 예, 예. 그냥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야기하지만은 앞에 있는 사람은 아, 열정, 아, 난 열정 가지고 이야기했어. 난 제대로 뭐 저, 어, 어, 어떤 저걸 했어. 도전 정신을 강조했어. 라고 하지만은 앞에 있는 사람은 전혀 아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최적화, 그 회사가 원하는, 그 회사가 추진, 추구하고 있는 가치가 있습니다. 가치. 그 가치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그, 나, 그 내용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세하게 해서, 어, 접근하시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고요. 아, 이게 왜 또 돌아 또 이런 시간이 없는데. 예.
그래서 기웃거리지 말고 좌우지간 크게 마음 먹고 열 군데 경희대학 내지는 하여튼 뭐 여기 오신 분들 전부 다 열 군데 내지 스무 군데만 딱 정하셔가지고 예, 막 원서 뿌려가지고 에스제이은행에 원서 내면서 외환은행을 위해서 일하겠다 이런 이야기 하지 마시라고요. 자기소개서 저는 몇 번 봤습니다. 그런 걸 갖다가. 그래서 어, 막 뿌리듯이 하지 말고 제대로 된. 그래서 중요한 게 각사 여러분들이 원하는 입사를 원하는 회사를 보면은 그 회사에서 원하는 메시지 관리 전략을 당연히 하고 있습니다. 그걸 정확히 끄집어내 가지고 그 가치하고 내 이야기하고 매칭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한 현실적인 능력이에요. 여기 와서 뭐, 뭐 구름 잡는 이야기하고 뭐 열정을 가져라 뭐 저 이야기 소용없습니다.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 딱 펼쳐놓고 제목부터 어떻게 써야 될까? 면접에, 면접장에서 어떻게, 어떤 자세, 어떤 태도로 해야 될까? 이게 중요한 거지. 구름 잡는 이야기 전혀 소용없다는 이야기죠. 해서 이제는, 어, 똑같은 철근과 시멘트를 가지고라도 건물, 건축을 하는 그 방법이 다르면 얼마든지 다른 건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스펙, 똑같은 열정, 똑같은 뭘 가지고 있다 손치더라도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어, 그게 달라진다라는 걸 꼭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어, 가장 중요한 게 항상, 항상 여러분들이 유-, 저 유념하실 게 좀 긍정적으로, 말투 한마디라도 좀 긍정적으로, 또 자기소개서에도 긍정적인 그런 멘트를 많이 이렇게 해주라. 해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그 시-, 어, 자산을 가지고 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준비를 해라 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어떻게 최적화를 하나, 하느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기업체가 원하는 금융기관은 금융기관대로, 대기업은 대기업대로 그 기업체가 원하는 정확한 그, 어, 가치를 파악해 주라. 그 많은 이야기가 뭐냐면은 나눔, 최근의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나눔, 배려, 도전, 공영성, 개방성, 시스템 효율화, 상생, 동반성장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한 용어 하나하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내 이야기, 내 이야기가 거창할 필요가 없어요. 거창하게 뭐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저 케이비가 얼마 전에, 오늘 아침이죠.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발표를 했는데 전혀 스펙을 안 보겠다고 바-, 발표를 했습니다. 그 신문 보신 분 계세요? 예. 예. 신문에 그게 났죠? 예. 전혀 안, 보, 안 본다. 자격증, 어학연수, 해, 뭐 봉사, 이런 거 전혀 안 본다. 학점까지도 안 본다. 예. 이제 시대 상황이 바뀌어졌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스펙에 매달릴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면 내 이야기거리를 어떻게 해줘? 난 특별한 게 없어. 난 특별한 게 없는데 어떻게 이걸 만들어? 라고 하지 마시고 스무 살 넘게 살아오시면서 나름대로 경험한 거 스펙트럼, 스펙트럼이 넓은 사람들을 원하거든요. 기업체 그 인사 담당자들은 아무리 여러분이 생각할 때 별 그 스럽지 않은 스펙, 어, 저 경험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내가 지원하는 회사의 가치하고 핵심적인 메시지 전략하고 잘만 맞추면은 그 자체가 훌륭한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회사에 대해 공부를 하셔야죠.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 인터넷 들어가는 게 기본이고, 그 회사의 씨이오가 이야기하는 신문에 난 기사 스크랩 해가지고 공부하는 건 그 기본이고, 회사 직접 찾아가라. 찾아가서 인사 담당자도 만나고, 물론 만나자고 하면 안 만나주시겠지만은, 예, 아무튼 간에 주변을 통해서라도 어, 자꾸 만나서, 아니면 정 안 만나준다라고 하면은 회사 주변에 식당이라도 기웃기웃 하세요. 해서 그 회사의 분위기를 파악하고, 아, 이 회사는 이런 거구나, 이런 플랜카드 붙여놨, 붙여놨구나, 왜 이런 플랜카드 붙여놨을까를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아, 열정이라는 게 바로 뭡니까? 그런 거죠. 이틀 내지 삼 일만 투자하셔도 그 회사에 대해서 압니다. 예. 뭐 안다고 해서 다 안된, 아니지만은 최소한 신입사원으로서의 자세가 되겠다는 이야기죠. 그 정도까지 공부를 해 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고, 자기만의 이야기를 하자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러면 취업에, 어, 자, 나 이런 사람이야. 디제이디오씨에 나 이런 사람이야. 어떻게 할래? 그게 아니고 일단 보여줘야 돼. 자, 나, 나 이런 사람이다. 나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어? 나 이런 인성을 가지고 있어. 어? 그 다음에 내 역량은 어때? 라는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자기 소개서 써가지고 통과가 돼야, 돼야죠. 근데 자기소개서 쓴다는 게 저게 쉬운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은. 예. 내 소개서가 막 이렇게 집어던져가지고 도대체가 삼십 군데, 오십 군데 내도 대답이 없어. 그러면 김 빠지고 맥 빠지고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는 한 번 더 전략을 다시 한번 가다듬어라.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해서, 어, 그렇게 해서, 어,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면접, 면접뿐만 아니고 자기소개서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예, 매사를 좀 팩터를 좀 긍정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좀, 어, 품성 자체를, 그러니까, 어, 뭐 일부러 꾸미라는 게 아니고요. 어느 정도 다 드러납니다. 면접관들이 왜 말을 많이 시킵니까? 여러분들 말하는 태도를 보려고 그래요. 그 무슨 시험이 아니거든요. 맞, 맞느냐 옳으냐 이게 몇 점이나 몇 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말로서 나타내는 게 어떠한 품성을 가지고 있느냐를 보기 위해서 계속 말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말이 중요하다. 평소의 태도, 일상의 모습에서 승부를 걸어야지 많이 된다라고 해서 하니까, 소통만 그래도 지금부터 취업을 준비한다고 하면은, 예, 기업체, 그 조직에 어느 마-, 맞는 그러한 어떤 그 태도나 자세를 공부하고 연구하고 내 걸로 만들어 가지고 자꾸 연습하는 게 좋은 어떤 그 대비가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제는 자꾸 시대 상황이 이제 달라진 게, 옛날에는 조직화된 그 인성을 가진 사람들, 그런 역량을 가진 사람들 요구했는데, 아이엠에프 딱 지나고 나서는요, 판도 확 달라졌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고 계셔야 돼. 예, 저는 아이엠에프를 경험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한 직장에서 삼십이 년을 근무했기 때문에 이 지긋지긋한 그 아이엠에프 때 그걸 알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뽑는 씨이오들이라든가 또는 그 저 기업체 그 관계자들은 아이엠에프를 겪어왔습니다. 아이엠에프 전과 후가 확연하게 다릅니다. 아이엠에프 전에는 조직형 인간을 원했어요. 그 회사에 맞는 인간, 인재를 원했지만은 아이엠에프 딱 끝나고 나서는 예, 자기를 self trade, self business 할 수 있는 그러한 인재들, 인재들을 선호를 합니다. 예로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금융기관 마케팅 전략이라는 책을 써가지고 강의하러 다녔거든요. 기관 위주의 마케팅 전략이었습니다. 근데 아이엠에프 딱 터지는 걸 보고서 옆에 수많은 동료, 선배, 후배들이 울면서 은행 문을 떠나는 것을 보고서 제가 아, 이건 아니다. 이제는 조직형 인간 가지고는 생존을 못하겠다. 예. 그래서 금융인 이미지 마케팅, 금융인으로서의 갖춰야 할 개인적인 이미지 마케팅을 가지고 제가 승부를 걸었습니다. 그게 지금도 이어져 온다는 이야기죠. 제가 왜 취업 전문가가 됐냐 하면은 저는 사실 취업하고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은행에서 그 본부장하고 임원하고 한 것밖에 없는데, 예, 그래도 면접을 하고 인사, 어, 예산을 다 제가 집행을 했기 때문에, 그러나 이게 은행에서 영업, 비즈니스, 마케팅 전략을 공부하다 보니까 자연히 뭐냐면은 나를 판다는 거, 나를 판다는 게 영업하고 은행에서의 영업하고 취업하고 똑같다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어, 틀이 달라졌다. 그 틀이 뭐냐면은 살아있는 나만의 이야기 해야 된다는 큰 화두를 여러분들한테 제시해 드리고, 해서 이렇게 어, 보면은 역량이 뭐냐, 역량은 다 나타납니다. 예, 뭐 학점, 전공 학점, 예, 전공 학점 같은 거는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굉장히 유심히 봅니다. 예, 전공에 대해서는 전공 학점이라든가 자격증, 인턴, 뭐 외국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러한 그 역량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어, 인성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거, 열정, 도전, 헌신적인 거. 헌신하니까 너무 헌신적으로 이야기하면 헌 시작된다고 하지 말라고 그러대요. 좀 안 웃으세요? 예. 자, 전문성, 창의성. 또 하나의 중요한 거, 매력 자본, 라이코노믹스. 어떠한 경우라도 매력적인, 자기만의 매력적인 모습을 반드시 보여주라. 다 있습니다. 개발 안 해서 그래. 다 있어요. 그러한 점을 아주 잘 나름대로의 호감, 남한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어, 언변이라든가 눈빛이라든가 태도나 자세를 꼭 가다듬어서 잘 가다듬어 가지고 보물시장에 내놓을 수 있을 만큼 가다듬어서 준비를 해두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거 왜 이러죠? 에스오에스 좀 도와주세요. 이거. 어? 이거 왜 이래? 너무 열을 낸 것 같은데 시간이 좀 돼가지고. 예. 그 다음에 열정, 뭐, 어, 인성 저런 거 그 딱 스펙 같은 거요. 딱 여러분들 억지로 만들어 놓은 것 같으면 딱 보면 다 압니다. 그러니까 너무 불안 초조해가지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지금쯤은 딱 내려놓고 대범하게 그래 좋아. 어? 내 열정, 내 스펙트럼을 잘 꾸며가지고 그, 그 사람 이야기한 대로 내가 원하는 기업체 그게 잘 맞게 한번 꾸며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시간도 비용, 인력 저, 저, 덜 들고, 어, 자기가 갖다 나타낼 수가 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정말 중요한 거, 태도나 자세. 여러분들 평소의 모습, 일상의 모습에서 태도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이 말씨 같은 경우는요, 본인은 전혀 의식을 못해도요, 전혀 의식을 못해도 한 말씨 토시 하나도 안 놓칩니다. 면접관들은 절대 안 놓칩니다. 여러분들 순간 표정 절대 안 놓쳐요. 딴 데 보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딴 사람한테 질문하는 것 같으면서도 이쪽에 앉아있는 사람 표정 다 봅니다. 예, 이거 꼭 그렇게 해서, 어, 나름대로의 훈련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해서 자기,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자기소개서 키워드다. 저, 저 따라 한번 해보세요. 제, 제가 자기소개서 하면 키워드 큰 소리 한번 저, 쳐주세요. 자, 자기소개서 키워드 분명히 머릿속에 입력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면접은 개성이다. 자, 면접! 개성. 예, 개성 나타내 주라. 예, 해서 꼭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live it up. 예, 살짝만 밀어, 밀쳐내도, 살짝만 밀쳐내도 행동을, 옛날에는 일체 유심조야. 내 마음에 먹기에 달렸어. 근데 지금은 반대입니다. 일체 유행조입니다. 내 행동, 행동에 따라서 내 마음 먹기가 달라지는 거야. 옛날 이야기 아니, 아, 아니에요. 자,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 누가 빵을 이렇게 갖다 줘. 빵을 갖다 주면, 야, 나 요즘 다이어트 해. 하고 살짝만 밀어. 살짝만 밀어내도 굉장히 중요한 효과를 얻는다는 이야기입니다. Live it up. 예, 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지하철, 제가 좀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까지 해서 지하철을 탔는데 피곤해. 앞, 앞, 앞 사람이 일어났어. 얼른 홀라당 앉지 마시고 한 번쯤은 주변을 둘러보고 나보다 더 피곤한 사람이 없는가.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 됩니다. 꼭 그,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해서 이제 얘들 누구죠? 예, 하여튼 뭐 지하철에서 앉아가지고 다리 꼬고 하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평소의 모습에서 잘 well educate 면접관들이 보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 화려한 그런 게 아니고 인생에서 말, 면접에 들어와서 말을 잘 못해도, 제가 면접할 때도 말을 잘 못해도 저를 설득시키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말 정말 못해. 어눌해. 아, 답답할 정도 한, 뭘 물으면 십 초 이상 막 걸려. 어, 그런데도 이 친구는 나를 설득하려고 하는 자세야. 오, 정말 좋은 점수 제가 줄 수밖에 없었어요. 무슨 이야기냐? 무슨 이야기냐? 자기만의 잘 훈련받은 나름대로 well educated, well trained, 나름대로 그게 있었습니다. 해서 우리가 이런 것도 단기간에 훈련하면은 좋은 어떤 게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특히 태도나 말씨, 눈빛 같은 거는 우리가 의식적으로라도 뭐 연출하고 뭐 연기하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의식적으로라도 한 번쯤은 이렇게 좀 점검을 해서 나가자. 그리고 인사 담당자들이요, 공부 무지하게 합니다. 여기 저, 저 유명하신 분들 네 분이 오셨지만은 여러분들, 여러분들 취업하려고 공부하는 것 이상으로 이분들은 무지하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에스아이라고 해서 정말 잘못 사람을 뽑아가지고 우리 조직에 배드 애플, 나쁜 사고가 되면 어떻게 하느냐, 노심초사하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하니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해서 여러분들보다 더 많은 공부를 하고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을 이겨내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를 가지고 그 할 수 있, 얘들은 누구죠? 예, 쟤들 아마도 어느 기업체에서는 분명히 빠빠빠에 대해서 물어볼 겁니다. 뭐가 다르냐? 예, 다른 아이들하고 다르죠. 예, commonly unique. 일반적이지만 조금은 다른 입사 전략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화되고 보편적인 거지만은 그 중에서도 commonly 하면서도 유니크한 거. 다른 사람 다 보다 조금 한 끗 차이, 한 끗 차, 한 끗 차 이런 말 해도 되나? 아무튼 작은 차이, 작은 차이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차이를 가지고 어, 경쟁을 해야 된다. 외국 회사는요. 제가 외국계 은행에 한 십 년 있다 보니까 제일은행이 뉴브리지 은행에서 오 년 에스씨가 돼가지고 한 오 년 뭐 이렇게 근무하다 보니까 머리 다 빠지고 흰머리가 났은, 다, 다 나버렸는데 외국계는 우리하고 다릅니다. 그 사람들이 보는 그 이 관점은요, 우리하고 달라도 너무 다르다. 아무리 현지와 현지와 embedded 이야기해도 저 친구들은요, 절대 양보 안 합니다. 자기들만의 경영 철학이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저쪽에 저 김학규 대표님 오시지만은 서양 사람들은 논리가 있어야 성과가 난다고 생각하는 거고, 동양 사람들은 뭐가 있어요? 정이 통해야, 마음이 통해야 성과가 난다고 보기 때문에 달라도 너무 다르다 해서 외국계 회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다른 관점으로 준비해 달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 여기서도 어, 요 내용, 고용노동부에서 최근에 발표한 내용에 대해서도 시간이 없어서 제가 자세히 말씀 못 드리는데 한번 인터넷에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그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로 마케팅이 뭐냐? 저는 오늘 아침에도 기업은행 그 지면들 강의를 하고 왔지만은 마케팅이 뭐냐? 끝없이 나를 알리고 또 알리는 거다. 예, 필립 코틀러 박사가 재작년에 와서 한 이야기입니다. 고객의 내 속까지 다 촬영하라. 여러분들 내 속까지 다 촬영한다고 보시면 돼요. 하니까 나를 어떻게 하면 알리느냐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라. 그리고 경희대학교 교수로 계시죠. 예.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그래서 너무 초조하게 하지, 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지금 그 일하고 있는 데서 늘 사람들 만나면은 늘 하는 이야기가, 자, 이제, 이제 우리 나이에는 오십 대 후반 우리 나이에는 이제는 좀 우리가 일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 우리 후진들, 후배들, 그 다음 세대들 일자리 좀 많이 좀 만들어주라. 예, 좀 일자리 만들어주는 게 최고의 우리가 할 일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지만 하여튼 여러분들 그, 저 지금부터라도 좀 전략을 달리 하셔가지고 제가 제일 처음 말씀드린 unlearning, 지금까지 알고 계시던 모든 전략에 대해서는 잊어버려라. 의도적으로 잊어버려라. 그리고 새롭게 새 마음으로 새 출발하는 그 기분으로 다시 준비를 하시라. 그리고 최적화, 예, 내가 원하는 기업하고 나하고의 매칭 스토리를 끄집어내가지고 아무리 허접한, 아무리 찌질한 그런 그 저 본인이 생각할 때 그런 이야기라고 하더라도 그걸 끄집어내가지고 내가 원하는 회사하고 매칭만 잘 시키면 정말로 좋은 스토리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나중에 그 필요한 부분은 질문에서 제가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고 이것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